기자님 또, 예, 예.
세 분 가는 거예요?
이영풍 기자님 또 오셨습니다.
아,
아니, 황, 황,
예.
안녕하세요.
예.
예.
안 그래도 요즘 저도 뭐, 그, 한 동영상 올라오시는 건데, 아까도 또 봤는데, 예.
어,
그 우리 또 케이비에스 투쟁을 또 함께 하시던 우리 이영풍 기자님 또 같이 오셨습니다. 오늘 또 접견 첫날이고 해가지고, 안 그래도 저도 이렇게, 이렇게 서울구치소 있을 때 또 책도 보내주시고 편지도 보내주시고 해가지고,
예.
아니, 그래, 바빴다, 그때.
예, 많은 힘이 됐습니다.
그래, 바쁜데도.
또 이게 바쁘신데, 예.
네, 저는 저 개인적으로 이 박준식 사무총장님, 어, 하고 이제 작년에 케이비에스 정상화 투쟁을 하면서 알게 됐는데, 또 만나고 보니까 또, 또 그런 인연들이 있더라고요.
음.
있는데, 어, 이번 사건에 대해서는 이미 언론에 보도가 이미 많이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사실 뭐, 어, 사법적인 상태, 이거, 이 사건보다 더 엄중한 범죄 혐의가 있는 어떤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불구속, 어, 재판을 다 허용해 주면서 재판부가 이미 몇 년 전에 발생한 사건이고 아주 경미한 사안이라고 언론에서 다 이렇게 보도를 하잖아요.
음.
그런데 느닷없이 법정 구속을 시켜버리면, 어, 본인들도 그렇지만 가족들도 상당히 당황스럽죠. 충격받습니다. 어, 뭐 이걸 뭐, 뭐 증거를 인멸하거나 도주의 우려가 전혀 없는 분들인데, 이런 분들에 대해서 국민들은 개개 판사를 다 모르지 않습니까? 일단 재판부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재판부가 왜 이런, 어, 어, 결정 선고를 내, 내렸는지 참 이해할 수가 없는, 이야기가 힘든 그런 사정이고, 저도, 어, 소식을 듣고 깜짝 놀랐어요. 예, 그래서 오늘 한번 본인께 지금 박준식 사무총장 본인을 만나보고 제가 좀 인사를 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
예.
예, 예. 고생 많으십니다.
예.
예.
또 시간이 좀 다급하다 보니까 또 바로 이제 올라가야 될 것 같네요.
예. 예, 예, 그러시죠.
시간.
어떻게 여기 등록을 해야 되나요?
예. 이제 제가 요거 갖다 놓고 금방 오겠습니다.
예, 예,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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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이영풍 기자님 또 만났고요. 잠깐만 계세요.